물질과 물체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리 주변에는 연필을 비롯해 많은 물건들이 있어요. 물건들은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을까요? 물질과 물체에 대해 함께 알아봅시다. 연필은 검은색 심인 흑연과 주변을 둘러싼 나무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흑연과 나무와 같이 물건을 만드는 데 쓰이는 재료를 물질이라고 불러요. 연필처럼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으며 물질을 재료로 만들어진 것을 물체라고 불러요. 우리 주변의 대표적인 물질에는 섬유, 고무, 플라스틱, 금속 등이 있어요. 섬유로는 곰인형, 옷 등의 물체를 만들 수 있어요. 고무로 만들어진 물체에는 지우개를 비롯해 풍선, 고무장갑 등이 있어요. 플라스틱은 우리 주변에서 많이 쓰이는 물질입니다. 플라스틱으로는 장난감과 페트병 등을 만들 수 있어요. 금속으로 만들어진 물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동전, 캔음료의 캔, 젓가락과 숟가락 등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의 물질로만 물체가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물질이 함께 쓰여서 물체가 만들어지기도 해요. 섬유와 고무를 함께 사용한다면 운동화라는 물체를 만들 수 있어요. 플라스틱과 금속을 함께 사용한다면 가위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섬유, 고무, 플라스틱, 금속 외에도 다양한 물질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물질들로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물체들이 만들어진답니다.